계절마다 꼭 가야하는 대전 여행지 모음 시작하겠습니다. 한밭수목원, 갑천, 대전 엑스포공원, 계룡산 국립공원 수통골, 대전시민천문대, 오월드, 대전시립미술관, 국립중앙과학관, 도안문화공원, 대전예술의전당, 수변문화원, 엑스포과학공원 한빛탑, 옥연지송해공원, 용연사, 무궁화동산, 대전 아쿠아리움, 대전 엑스포시민광장, 조이랜드물놀이장, 연암공원, 대청호반자 연수변공원, 둔산대공원, 대명유수지, 남성공원, 이응노미술관, 대전선사박물관, 보문산 전망대, 덕을품은길, 대전보훈공원, 진잠천, 도덕골저수지, 엑스포수상공원, 동화울수변공원, 신천수변생태공원, 보문산 숲치유센터, 은구비공원, 핑크뮬리 하천생태공원, 사정공원, 중촌시민공원, 팔공산하늘정원, 이영공원, 장태산 자연휴양림, 달성공원, 대구스타디움, 국채보상운동기념공원, 두류공원, 침산공원, 보문산, 한밭수목원 눈꽃길, 팔공산 케이블카 앞산전망대, 청라언덕, 서문시장, 팔공산 동화지구, 수성랜드 아이스링크, 83타워, 김광석 다시그리기길, 와룡산 상리봉 전망대, 스파크랜드, 향촌문화관, 동촌유원지.